여러분, 혹시 역행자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왠지 영화 제목 같기도 하고 특별한 사람 같기도 하죠? 오늘은 바로 이 역행자, 그 중에서도 자기개발 유튜버이자 무자본 창업가로 유명한 자청님의 책 역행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제목만 듣고도 오, 저거 나도 한번 읽어봐야겠다 하셨을 거예요. 저 역시 그랬답니다. 과연 이 책이 어떤 내용이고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는지, 그리고 제가 느낀 솔직한 소견까지 지금부터 아주 재밌고 편하게 풀어드릴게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역행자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먼저 이 책의 개요부터 간단히 살펴볼게요. 역행자는 자청님이 쓴 첫 책인데요. 이분 이십 대 초반에는 사업 실패도 겪고 심지어 노숙자 생활까지 하셨다고 해요. 와, 정말 상상하기도 힘든 경험이죠? 그런데 이 모든 역경을 독서와 자기 성찰을 통해 극복하고 인생을 백팔십 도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 이 책은 바로 그 경험을 바탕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을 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생 역전 사용 설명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핵심은 바로 역행자 칠 단계 모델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보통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사는 삶을 순리자라고 한다면 이 칠 단계 모델은 그런 순리자의 삶에서 벗어나 스스로 주도적으로 인생을 설계하고 경제적 자유를 얻는 과정을 아주 체계적으로 제시하는 거죠. 마치 게임 공략집처럼 말이에요. 정말 솔깃하지 않나요? 그럼 이제 역행자의 핵심 중에 핵심, 바로 역행자 칠 단계 모델을 자세히 알아볼 시간입니다. 자청님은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이 칠 단계를 순서대로 그리고 아주 충실하게 밟아야 한다고 강조해요. 각 단계는 이전 단계의 기반이 되어서 누적 효과를 발휘하고 단 한 단계라도 건너뛰면 완전한 자유에 도달하기 어렵다고 하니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자의식 해체입니다. 뭔가 무시무시한 제목이죠? 이건 자신의 현재 상황을 아주 냉정하게 직면하고 쓸데없는 자존심이나 고정관념 같은 자의식을 과감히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거죠. 흔히 말하는 메타인지 능력을 통해서 주관적인 판단을 줄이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아프지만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정체성 만들기입니다. 자의식을 해체해서 나를 객관적으로 파악했다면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이상적인 정체성을 가질 것인지 명확하게 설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성공한 사업가다 라는 정체성을 먼저 정의하고 그에 맞는 행동과 사고방식을 구축해 나가는 거죠. 말 그대로 나라는 사람을 새로 정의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유전자 오작동 극복입니다. 이건 정말 흥미로운데요. 우리 인간에게는 본능적인 두려움들이 있잖아요. 손실 회피 편향처럼 뭔가를 잃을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 같은 거요. 이런 본능적인 오작동을 극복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기면서 도전하는 자세를 갖는 거예요. 자청님은 실패는 피할 수 없는 것이고 오히려 실패를 통해 성장한다고 말합니다. 정말 멋진 마인드죠? 네 번째는 뇌 자동화입니다.
성공적인 습관을 우리 뇌에 자동으로 심어주는 단계인데요. 이건 반복적인 학습과 행동을 통해 가능하다고 합니다. 꾸준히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을 통해서 뇌가 알아서 성공적인 방향으로 작동하도록 만드는 거죠. 우리가 평소에 습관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과 일맥상통하네요. 다섯 번째는 역행자의 지식입니다. 이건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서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쌓아서 타이탄의 도구를 모으는 과정이에요. 자청님은 최소한 다섯 개 이상의 기능을 익히면 엄청난 시너지가 발생한다고 조언합니다. 여러 분야의 지식과 기술을 융합해서 자신만의 강력한 무기를 만드는 거죠. 요즘 시대에 딱 맞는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여섯 번째는 경제적 자유를 얻는 구체적 루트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가장 궁금해할 만한 내용이죠. 이 단계에서는 무자본 창업이나 온라인 마케팅처럼 구체적인 수익 창출 방법을 실제로 실행하는 거예요. 자청님은 확률 높은 선택에 과감하게 투자하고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라고 조언합니다. 막연하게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역행자의 쳇바퀴입니다. 쳇바퀴라고 하니 왠지 지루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여기서의 쳇바퀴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성공을 이룬 후에도 목표를 계속해서 상향 조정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면서 이 쳇바퀴를 계속 돌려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삶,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칠 단계 모델을 완성하면 진정한 역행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게 자청님의 메시지입니다. 이 책에는 칠 단계 모델 외에도 몇 가지 중요한 개념들이 나옵니다. 첫째, 기버테이커 이론인데요. 역행자는 받은 것보다 더 많이 베푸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을 받으면 일을 준다는 마인드죠. 그리고 이익의 십 퍼센트는 사회에 환원하는 마인드를 갖추라고 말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고 튼튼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중요하다고 해요. 단순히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둘째, 확률 게임입니다. 승률이 높은 선택에는 과감하게 베팅하고 설령 실패하더라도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라는 거예요. 앞에서 이야기한 유전자 오작동 극복과도 연결되는 부분이죠. 손실 회피 편향에 휘둘리지 않고 대담하게 도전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어차피 인생은 확률 게임이니까 승률 높은 곳에 베팅하라는 거죠. 셋째, 스물 권의 법칙입니다. 이건 아주 실용적인데요. 다양한 분야의 책을 최소 스무 권 이상 읽으면서 지식을 쌓고 사고를 확장하라는 겁니다. 책 읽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부분이죠. 저도 이 책을 읽고 나서 바로 독서 목록을 업데이트했답니다. 마지막으로 자청님이 특히 강조하는 것이 무자본 창업입니다. 자본이 없어도 온라인 마케팅이나 콘텐츠 제작 같은 방법으로 충분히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제안해요. 돈이 없어서 시작 못한다는 핑계는 이제 그만이라는 거죠. 정말 많은 젊은 세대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책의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 책은 총 여덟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프롤로그에서는 자청님이 삼십 대 초반에 월 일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자동 수익을 달성한 스토리가 나옵니다. 와, 듣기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그리고 챕터 일부터 팔까지는 앞에서 설명해드린 역행자 칠 단계 모델과 함께 저자의 경험과 철학이 아주 상세하게 담겨 있죠. 에필로그에서는 역행자로서 완벽한 자유를 누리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자청님이 추천하는 책 리스트와 특별 부록으로 무자본 창업 아이템 제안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독자들이 바로 실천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말 친절한 공략집이죠? 이 모든 내용을 아우르는 저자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자청님은 인생에도 게임처럼 공략집이 있다는 깨달음을 통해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독서, 글쓰기, 그리고 환경 변화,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극복했다고 해요. 그는 독자들에게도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라고 강력하게 독려합니다. 특히 이 책이 돈을 주제로 다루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돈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도구일 뿐이고 궁극적으로는 자유로운 삶을 목표로 한다는 점을 강조해요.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자유가 진짜 목표라는 거죠. 정말 깊이 있는 메시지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책에 대한 저의 아주 솔직한 소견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긍정적인 측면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역행자는 자청님의 극적인 인생 역전 스토리와 아주 실용적인 조언들이 잘 버무려진 책이에요. 그래서 자기계발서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나 뭔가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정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칠 단계 모델은 마치 지도처럼 체계적이고 단계별로 아, 내가 뭘 해야 하는구나 하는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공해줘요. 덕분에 독자들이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강한 실천 의지를 가질 수 있도록 북돋아줍니다. 자청님의 글쓰기 스타일도 아주 인상 깊었어요. 직설적이고 간결한 문체가 독자로 하여금 쉽게 읽히고 읽는 즉시 아, 당장 뭐라도 시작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게 하더라고요. 실제로 제 주변에 이 책을 읽고 블로그를 시작하거나 독서를 습관화했다는 친구들도 여럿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가 강조하는 독서와 메타인지는 정말 공감 가는 부분이었어요. 현대사회에서 자기개발의 핵심 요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꾸준히 지식을 쌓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을까요? 또한 무자본 창업 같은 현실적인 조언들은 저처럼 자본이 부족한 젊은 세대에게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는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이 위까지 할 정도였다고 하니 이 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는지 알 수 있겠죠? 이런 점들을 보면 역행자는 분명 매력적이고 유용한 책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아쉬운 점도 없지 않았어요. 비판적인 측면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 책을 읽으면서 든 생각은 새로운 개념이라기보다는 기존 자기계발서의 내용을 자청님만의 방식으로 재구성한 느낌이 강하다는 거였어요. 자의식 해체나 정체성 변화 같은 개념들은 사실 데일 카네기나 스티븐 코비 같은 유명한 자기개발 작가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다뤄왔던 주제들이거든요. 그걸 자청님은 아주 현대적이고 마치 게임 공략집 스타일로 포장해서 다시 제시한 거죠. 어떤 리뷰어는 선지식들은 이 내용을 보고 미소를 지을 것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 저도 어느 정도 공감했습니다. 내용 자체의 참신함은 다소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또 다른 아쉬운 점은 자청님의 무자본 창업이나 월 일억 자동 수익 같은 이야기가 너무 극단적인 성공 사례라는 거예요. 모든 독자에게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경제적 자유를 강조하고 돈을 전면에 내세운 점은 분명 사람들의 흥미를 끄는 데는 성공했지만 이 돈 중심의 메시지가 일부 독자에게는 다소 피상적으로 느껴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돈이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목과 초반 내용이 워낙 자극적이다 보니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역행자는 자청님의 독특한 개인적 경험과 아주 실용적인 조언들이 잘 어우러진 자기계발서입니다. 특히 인생의 전환점을 찾고 있거나 뭔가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한 젊은 층에게는 정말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어요. 칠 단계 모델은 체계적이고 실행 가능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기 때문에 이 책을 읽고 꾸준히 독서하고 실천한다면 분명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다만 내용 자체의 참신함이 조금 부족하고 제시된 성공 사례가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은 미리 염두에 두시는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이 책은 자기개발의 첫걸음을 떼고자 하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하고 싶어요. 역행자를 통해 독서의 중요성과 메타인지 능력을 키우는 것의 가치를 깨닫고 자신만의 인생 공략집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시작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도 혹시 아직 역행자가 아니시라면 오늘부터 한 발짝씩 역행자의 길로 들어서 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